여러분, 혹시 지금 통장에 오십억 있으십니까? 어, 아니. 평생 모으면 오십억 만질 수 있을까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그야말로 억소리가 절로 나는 이야기입니다. 서울 송파구 잠실, 네 맞습니다. 롯데타워가 보이는 그 잠실의 국평, 그러니까 삼십사 평 아파트 가격이 오십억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불과 십이 년 전만 해도 잠실 삼십억은 거품이다, 곧 폭락한다 했던 말들 기억하시죠? 그런데 지금 시장은 그 비웃음을 비웃기라도 하듯 신고가를 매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잠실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르는지, 그리고 이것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던지는 충격적인 메시지가 무엇인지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본론 일. 재건축의 황제 주공 오 단지의 질주. 먼저 대장주부터 보시죠. 잠실의 상징 잠실주공 오 단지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지어진 이 아파트 재건축 이야기만 이십 년째였는데요. 드디어 터졌습니다. 전용 팔십이 제곱미터가 지난 십사 일 무려 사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속도냐면요. 지난 사월에 사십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 불과 일곱 개월 만에 오억 원이 뛴 겁니다. 직장인 연봉을 한 푼도 안 쓰고 십 년을 모아야 할 돈이 여기서는 반년 만에 올랐다는 얘기죠. 이유는 명확합니다. 재건축의 팔 부 능선이라 불리는 사업 시행인가 신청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년 만에 신청입니다. 이제 진짜 새 아파트 된다는 확신이 드니까 현금 부자들이 사십오억을 들고 줄을 서는 겁니다. 현장 중개사님 말로는 이제 오십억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합니다. 본론 이. 신축 불패, 입주권 사십억 시대. 나는 낡은 아파트 싫다, 새 거가 좋다 하시는 분들 신축 시장은 더 뜨겁습니다. 아직 입주도 안 한 공사판 아파트 입주권이 사십억을 뚫었습니다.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잠실 르엘. 이 두 단지의 팔십사 타입 입주권이 나란히 사십억, 사십일억에 거래됐습니다. 분양가 대비 프리미엄, 즉 피피만 이십억에서 삼십억이 붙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음, 그런데 매물이 없어서 못 판다고 합니다. 집주인들이 팔 이유가 없다, 들어가서 살 거다라며 매물을 거둬들이고 있거든요. 신축의 희소성, 거기에 잠실이라는 입지가 만나니 가격의 천장이 뚫려버린 겁니다. 본론 삼. 엘리트레파의 귀환과 한 개월 일억 상승. 그럼 기존 아파트는 잠잠할까요? 천만에요. 잠실의 터줏대감 엘리트레파도 난리가 났습니다. 리센츠 삼십사 평이 삼십오억 칠천만 원에 팔리며 신고가를 썼습니다. 충격적인 건 상승 속도입니다. 올 초에 얼마였는지 아세요? 이십오억 원대였습니다. 열 개월 만에 십억이 올랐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한 달에 일억씩 집값이 오른 셈입니다. 우리가 한 달 내내 뼈 빠지게 일해서 월급 받을 때 잠실 아파트 주인들은 앉아서 매달 일억씩 번 겁니다. 상대적 박탈감 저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것이 지금 시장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올해 송파구 집값 상승률 십팔 점 오삼 퍼센트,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 압도적 일 위입니다. 전문가는 말합니다. 강남, 서초보다는 진입 장벽이 낮아서 수요가 몰렸다. 아니, 삼십오억, 사십오억이 진입 장벽이 낮은 겁니까? 그만큼 대한민국 최상급지에 대한 갈망이 크다는 반증이겠죠. 한강변, 지하철 이 호선, 학군, 그리고 몰세권까지 잠실은 이제 강남의 동생이 아니라 독자적인 하이엔드 주거지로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오십억 시대의 잠실, 과연 거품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기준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뜨거운 토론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자 되세요.